네, 안녕하세요. 8월 2일입니다. 어제는 그 니콜라스 부부가 이제 그 팟캐스트에서 인터뷰한 것도 있고, 그 인터뷰 35분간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그것을 다월드님이 이제 올려주셨는데, 좀 자세히 보고 싶어서 이제 제가 조금 더 공부한 다음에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가장 큰 뉴스는 이제 리플 판결이 지금 지방법원에서 연방법원으로 가니까 확실하게 이제 정부 정책에 나오는 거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요즘 이제 일주일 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초전도체하고 전도체 나왔는데, 비트코인은 초전도체다. 비트코인처럼 초전도체가 아니라면 전도체 중에서 최고다. 전도체다운 전도체는 화폐다운 화폐는 화폐다운 암호화폐는 파이코인밖에 없다. 그래서 어제 제가 대충 보니까 이제 4,700만, 뭐 어제는 이제 인터뷰 중에서 한 4,500만이라고 얘기하던데, 니콜라스 부부가 500만 명 정도가 지금 KYC가 통과됐다. 그런데 제가 이제 KYC 나머지 분, 뭐 저희 뭐 집사람 딸 뭐 하나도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저같이 이런 검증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검증을 해주려고 그러면 지금 뭐 훌륭하십니다. 그러나 신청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신청자가 지금 뭐 4천만 명이나 있는데 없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KYC 한 명 하는데 비용이 약 1불, 한 4,700만 불, 4,700만 불이면 뭐 대충 그냥 50억? 그렇죠? 5천만, 5억, 50억, 500억, 아니구나. 4,700만, 500억 정도, 500억 정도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 커뮤니티에서 자체적으로 하겠다 그러는데, 아마 배분이 제가 하려고 그러는데, 신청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찾고 있습니다. 몇 번 가더라고요. 그러다가 보면 되겠는데, 뭐 제가 그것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알고리즘상에 아직은 좀 여력이 안 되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 초전도체, 전도체가 뭐 굉장히 지금 세상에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거와 비유해서 설명드릴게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파이코인은 증권형 암호화폐로서 유일하며 독특하며 완벽하다. 증권도요, 규격증권이 있고 비규격증권이 있어요. 최소한 규격증권이라도 돼야지 예탁원에서 맡아줘요. 예탁원에서 맡아준다고 해서 다 상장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모든 규정을 거쳐서 상장을 거쳐야지만 공식적으로 남의 돈을 거둘 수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 암호화폐는 이건 뭐 완전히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해서 아무렇게나 돈 빨아들이는 일을 해왔어요.
돈 버는 사람들은 많이 많이 많지만 돈 없는 사람들은 어디 가서 사기당하고 말도 못하죠. 근데 이제 제도권에서 이거를 지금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딱 나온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 빼고는 파이코인이야. 딱 이 소리예요. 물론 요번에 이제 그 파이코인에서 그 developer 하나 소개시켜 준다 그러면 1,000불 주겠다 그러면 지금 파이코인 측에서 비트코인 하나를 100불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100불이라고 생각해요. 코어팀이 현재 비트코인 하나를 100불이라고 생각한다고 쳐봐요. 그럼 100 곱하기 1000 하면 10만 불이죠. 100만, 1000만, 1억, 1억, 1억 2천, 1억 3천 되는 거죠. developer 한 명 소개시켜 주는데 1억 3천만 원 준다고요? 그럴 것 같지는 않죠? Developer도 developer 나름인데 developer 연봉도 1억 3천 주기 힘든데 한국처럼 인건비가 높은 데서 developer 한 명 소개시켜 주는데 1,000개 주겠다. 그런데 한 개를 그 사람들이 100불이라고 생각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1불이라고 생각할까요? 아니죠. 1불 같아서는 뭐 120만 원인데 뭐 120만 원 한 명 소개시켜주고 120만 원 받으려고 할까요? 글쎄요. 현재 가치를 니콜라스 부부는 얼마로 생각했을까요? 10불? 10불 정도로 생각했을까요? 1불 정도. 사람 하나, 야, 개발자 좀 소개시켜줘. 그러면 내가 100만 원 줄게. 그렇게 생각했다면 파이코인 하나를 현재 1불로 봤다라는 거고, 야, developer 좀 괜찮은 애 좀 소개시켜줘. 내가 파이코인 1000개 줄게. 그러면서 그게 1000만 원 주겠다는 소리면 하나를 10불로 봤다라는 소리고, 그러니까 얼마로 봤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1불, 10불 얼마로 보고서 그런 제안을 했을까요? Pioneer들한테 developer 소개시켜주면은 줄게. 물론 4,700만 명이 다 소개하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자기네들도 고르잖아요. S급, A급, B급, C급 보겠죠. 뭐 아무나 developer라고 해서 뽑겠어요. 다 해서 뽑아서 채택되는 사람이면 주겠죠. 그러면 보통 어떻게 되죠? 우리가 헤드헌팅 회사에 취직을 해서 아, 이 사람이 연봉이 5천만 원이다. 그러면 헤드헌팅에서 취직해서 5천만 원이면 뭐 얼마 받나요? 네, 제가 얼핏 듣기로는 10%에서 20% 헤드헌팅 회사에 줘야 된다 그러는데 1년 연봉이, 그럼 연봉이 5천만 원이다. 그럼 회사 사람 한 사람 소개시켜줘서 어디 해줬다 그러면 1,000만 원 준다는 소리겠죠? 20% 정도 보면요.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하나를 10불 정도로 보고 있다고 봐야죠. 현재로는. 냉정하게 보면서 들어가세요. 어차피 이건 100불, 1000불 가니까. 왜? 암호화폐 중에서 증권은 파이코인 밖에 없으니까.
앞으로도 파이코인 같은 이런 체계를 갖기 힘드니까. 물론 다른 암호화폐들 많죠. 뭐 그런 건 다 이제 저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미국 SEC나 한국증권감독원이 한국금융감독원이 요구하는 형태를 갖춰야 돼요. 리플도 그렇게 하면 돼요. 바이낸스도 그렇게 하면 돼요. 돈이 많이 필요하고 펀딩 많이 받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저기 현물 ETF라 해서 기관 투자가 돈을 받고 싶은 거는 기관 투자가들 돈을 받아갖고 주식회사 형태를 만들고 주식회사의 형태로 상장을 하고자 그렇게 만드는 것이 나라가 할 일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요즘 이제 초전도체와 전도체도 하니 이것도 개념을 잡으면 좋으니까 저는 사실 엘리멘탈이라는 영화 나왔을 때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지만 제가 바라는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초전도체 뉴스 나오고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나왔거든요. 여기에 이제 여기 뭐 저기 The Index 파이코인 이제 인터뷰 하는 거죠. The Index 팟캐스트에서 이제 했는데 파이 네트워크 founder라고 나오잖아요. 설립자라고 딱 나오잖아요. 아니, 회사면 설립자가 있어야죠. 설립자라는 말을 코인 회사에서 재단 설립자 말고요. Founder, 회사 설립자, 파이코인 설립자라는 말을 공식적으로 쓰면서 거기서 재무제표라든지 여러 가지를 갖추는 거, 상장 요건을 갖추는 거, 여기에 이제 나왔고 이제 다월드님이 잘 해주셨는데 제가 다시 한번 내용 좀 보려고 그러고요. 레이즈 유나이티드 여기서 구독자는 한 15,700명 정도 되는 데서 이제 했어요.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 파이코어팀 인터뷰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 35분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암호화폐가 이게 암호화폐는 증권이다라고 미국 연방법원에서 딱 나왔는데 비트코인 재단 이사장, 뭐 이더리움 재단, 비트코인 재단 이사장은요, 비트코인하고 아무런 사토시 나카모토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냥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천재가 블록체인 기술을 해서 암호화폐를 하나 만들어 놨더니 돈귀신들이 붙어갖고 하다가 보니까 지들끼리 재단 만들어갖고 싸우고 찍고 볶고 뭐 하고 나가서 뭐 별의별 일이 다 생겼지. 이거는 뭐 자기네들이 어떤 지배나 특히 책임이 없는 거죠. 이더리움 재단은 비트코인 재단보다는 낫지만 여기도 부테린이라는 천재가 비트코인을 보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네. 내가 좀 개선을 해야 되겠네. 그래갖고 얘가 좀 개선을 시켰죠. 개선을 시켰더니 이 돈귀신들이 붙어가지고 이더리움 재단이라는 걸 만들어갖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오류 발견할 때는 뭐 돈 얼마 줄게. 그렇지만 얘네도 책임은 없어요. 니콜라스 부부는 뭐가 잘못되면 책임을 져요.
책임 경영을 한다고요. 근데 이더리움, 이 비트코인 재단이나 이더리움 재단은 책임을 안 져요. 근데 비트코인은 책임을 안 져도 돼요. 상품이니까. 그게 바로 초전도체입니다. 우리가 왜 영화 아바타 보게 되면 이렇게 하늘에 붕붕 떠 있잖아요. 이게 초전도체예요. 여기에서 나오는 이런 물질, 광석이, 요 광석이, 이게 이제 아바타에 나오는 광석이잖아요. 붕붕 떠다니는 거. 요 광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어떤 행성이라 그래갖고 이 광물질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간 거잖아요. 이 옵타니움이라고 나오나 그래요. 여기 아바타에서 옵타니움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 다른 전기적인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스스로 이렇게 존재할 수 있어요. 스스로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초전도체를 가장 시각적으로 보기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초전도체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붕붕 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SEC 쉽게 얘기하면 비트코인 빼고 다른 암호화폐는 다 전도체다. 비트코인은 어떤 뭐 규제나 무슨 뭐 이런 책임이나 이런 거 없다. 그냥 도끼신들이 붙었건 기업이 붙건 필요하다는 사람들이 쓰면 된다. 이건 초전도체 맞아요. 그렇지만 니네 나머지는 다 초전도체가 아니야. 저항을 받아야 돼. 저항 중에서 대표적인 저항이 남의 돈을 걷는 거니까 이런 회계 감사를, 이게 회계 감사 기준이에요. 예를 들면 재무제표의 품질 관리, 재무제표의 부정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재무제표의 법률과 규정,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이익계산서, 현금 흐름표, 뭐 부채, 그 다음에 부채 준비 상태, 발행준비금 이런 게 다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서 재무제표에 왜곡이 있나, 서비스 위험에 대한 게 있나, 감사 계획에 대한 있나, 기업과 기업 환경에 대한 어떤 왜곡 숨기는 거 없나, 지배기구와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게 지금 다 요구하는 거예요, SEC에서. 그런데 이런 데 다 부응할 수 있는 회사는 니콜라스 부부가 만든 파이코인밖에 없어요. Founder라니까요. 이 두 사람들이 책임도 있고 책임 경영을 짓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얘네들은 증권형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비트코인과 파이코인의 시대가 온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네들이랑은 결이 다르고 급이 다르고 격이 다르고 급이 다르죠. 결도 다르고 같지 않다. 조금만 시간을 놓고 봐보자. 지금은 코어팀에서 1불로 보건 10불로 볼지 모르지만 이게 바람 불어보세요. 저거다라고 해서 저거다라는 사조가 풍조가 되면은 그게 시대 풍조라는 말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왜 올라갔어요? 저거 말 되는데? 이렇게 몇 사람이 생각하다가 저거 말 되겠네? 진짜 되네? 바람 불어갖고 6만 불 갔던 거잖아요. 그 바람이 잠잠해지니까 3만 불이고 다시 올라가서 30만 불 간다? 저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다시 6만 불, 뭐 10만 불, 그건 갈 수 있죠. 그렇게 갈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지금 연방법원에서 지방법원 판결을 뒤집어 갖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뭐 혼란은 무슨 혼란이야. 기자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결국은 암호화폐는 판매 방식에 따라서 증권이 아닐 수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러면 저기 뭐냐, 삼성전자 주식을 이렇게 팔으면 증권이고 저렇게 팔으면 상품이고 판매 방식에 따라 증권과 상품을 정한다라는 게 말이 돼요? 그 존재 상태가 있는데 그 존재 상태의 본질은 무엇이냐인데. 그래서 연방법원에서 이제 제대로 판결을 한 거죠. 그래서 판결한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런 거죠. 판매 방식에 따라서 증권 여부를 구분하는 것을 거부한다. 가상화폐는 증권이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이게 이제 지방법원 여러 판사, 요번에 이제 권도형 거 이거 하면서 나왔는데요. 유사한 사건에 다른 이 지역의 연방법원 판사니까요. 지방법원 판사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유사한 사건에 이 지역에서 다른 판사가 최근 채택한 접근 방식을 거부한다라고 딱 얘기했어요. 암호화폐는 판매 방식과 상관없이 증권이다. 이게 이제 권도형 판결에 나왔는데 암호화폐는 판매 방식과 상관없이 증권이다. 그러면은 파이코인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러니 뭐 파이코인이 지금 10불을 가건 25불을 가건 이게 100불 쭉 가. 아니 갑자기 뭐 1000불 10,000불 어떻게 가요. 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지. 지금 그 바닥 가격을 니콜라스 부부가 얼마라고 줬냐가 어떤 개발자를 소개하는데 1000개 준다? 제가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5불로 본 건가? 5불 정도로 봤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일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파이코인 갖고 결제하시는 파이 결제 매장 같은 데서 보면 그 사람들이 쭉 한 그 사람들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촉이 좋거든요. 지금 5불 정도로 파이코인 하나를 5불, 6불 정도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하나 소개시켜주면 500만 원 줄게, 개발자. 600만 원 줄게, 말 되잖아요. 그래서 5불, 6불 정도로 지금 현재 보는 것 같다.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는. 그러나 이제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닥이 잡히게 되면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그러면 파이코인은 뭐 비트코인하고 둘이서 막상막하.
이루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리플도 그랬던 것처럼 얘네도 stable coin, 가치 안정화 코인은 증권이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아니다. 이거는 니네는 남의 돈을 이런 식으로 우리 건 이거는 stable coin이라 그러면서 가치 안정화 코인, 그러면 준비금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준비금도 하나도 안 갖고 있고, 갖고 있다 그래봐야 이상한 가치도 없는 그런 가치 검증도 안 한, 그러니까 자산 평가를 해보게 되면 실제로는 1억 불이라고 잡혀 있지만 시장에서 하면은 1,000만 불이나 100만 불밖에 안 되는 정크 펀드 같은 것도 갖고 있을 수 있고, 그것도 검증 안 되는 중국 채권이고, 지금 그런 시간이에요. 리플도 다 A급 회사입니다. 근데 누가 평가한 A급? 중국에서 평가한 A급. 그리고 장외부채가 얼마인지 회계 기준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간다. 이렇게 처음부터 가고 있던 것은 지금 저 파이코인밖에 없다. 그래갖고 제가 이게 인터뷰 한번 제가 들어보니까요. 뒷부분은 왜 우리가 KYC를 이렇게 하느냐라고, KYC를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느냐라는 얘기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세계 각국의 그 금융당국 중앙은행과의 뭐 튜닝하고 이런 얘기 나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통용이 되는, 전 세계 금융기관이 거부하지 않는, 어차피 디지털 화폐는 필요하니까 그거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그 자세히 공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35분짜리를 잘 들어보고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건 파이코인 하시는 분한테는 대박입니다. 그렇다고 나머지 코인들이 엉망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코인들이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제 증권형 코인으로서 갖출 건 갖춰야 되겠죠. 여태까지는 안 갖추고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해도 저 눈먼 사람들이 돈을 냈으니까 그런 시대는 지났다라는 거죠. 파이코인 정말 대박입니다. 채굴 열심히 합시다. 고맙습니다.